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순활입니다. 오랜만에 들려온 반가운 소식입니다. 국가인권위원회가 오늘 헌법재판소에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심판 방어권을 보장하라고 권고하는 내용이 포함된 안건을 통과시켰습니다. 윤 대통령에 대한 국회의 탄핵 소추안이 지난해 12월 14일 통과된 뒤 현직 대통령 체포와 구속, 기소 등의 과정에서 말도 안 되는 폐악질과 반인권 행위들이 잇따라 벌어진 가운데 처음으로 국가기관 차원에서 의미 있는 반격이 성과를 거두었다는 점에서 주목됩니다. 특히 오늘의 첫 작은 승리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를 외치면서 서울 광화문과 부산역, 동대구역 대규모 집회 등 전국 곳곳에서 들고 일어선 수많은 국민들과 인권위 회의 개최 및 안건 상정을 무산시키기 위해 기를 쓰고 준동한 좌익 세력에 맞서 오늘 인권위를 찾아가서 압도적 다수의 힘을 보여주면서 회의 개최와 안건 상정을 가능케 한 애국시민들, 특히 2030 젊은 애국시민들의 헌신에 힘입은 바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분들에게 정말 깊은 경의와 감사의 마음을 표합니다. 인권위는 오늘 오후 3시 17분쯤 제2차 전원회의를 열고 회의 4시간여 만에 계엄 선포로 야기된 국가의 위기극복 대책 권고의 건을 일부 수정해 안창호 인권위원장을 포함해 찬성 6명, 반대 4명으로 가결했습니다. 오늘 안건에 찬성한 인권위원들은 안창호 위원장을 비롯해서 강정혜, 김용원, 이충상, 이한별, 한석훈 위원 등 모두 6명입니다. 또 반대한 인권위원은 김용직, 남규선, 소라미, 원민경 등 4명입니다. 전원위원회 이날로 세 번째 재상정된 끝에 의사결정 결론, 다시 말해서 윤석열 대통령의 방어권을 헌재가 보장하라고 그렇게 권고한 내용이 통과된 것입니다. 이에 앞서 인권위는 해당 안건에 대해 지난달 13일과 20일 두 차례 비공개 논의하려고 했으나 좌익단체들과 인권위 내 좌익 성향 직원들이 막았으면서 회의가 1차 무산됐고, 또 2차 회의는 윤석열 대통령 지지자들의 집회 예고 등에 따라서 회의를 열 수 없다고 주장하는 일부 세력의 주장 때문에 회의가 열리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두 차례 회의가 무산된 뒤 오늘 세 번째로 회의가 열린 끝에 드디어 결론이 난 것입니다. 오늘 인권위에서 가결된 안건은 지난달 검사 출신의 김용원 상임위원을 포함해서 5명의 인권위원이 공동 발의했습니다.
이른바 내란죄 피의자들의 불구속 수사 원칙 준수, 한덕수 국무총리 탄핵소추 철회 권고 등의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김용원 상임위원은 헌법재판소에서 진행 중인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의 여러 가지 문제점과 파행을 지적하면서 저런 헌법재판소의 탄핵소추는 재판이라고도 할 수 없다, 이렇게 헌법재판소를 최근 강도 높게 질타한 바가 있습니다. 오늘 인권위 회의에서 찬성 의견을 낸 인권위원들은 계엄 자체를 정당화하려는 게 아니라 국민의 한 사람인 대통령의 인권을 보호하려는 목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석훈 위원은 탄핵 심판 자체의 적법성이나 타당성을 따지려는 게 아니라 무죄 추정 원칙을 지키는 등 법 집행 과정의 적법 절차를 잘 따지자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 이는 특정 정파에 치우치지 않고 인권위가 당연히 해야 할 인권 보호 조치라고 강조했습니다. 반면 반대 의견 측의 좌파 성향 인권위원들은 인권위는 국가기관의 인권 침해 감시와 사회적 약자 보호를 위한 목적으로 설립된 독립기구인데 이 안건은 최고 권력자인 대통령의 방어권 보장과 관련해 인권위의 설립 목적인 독립성 침해에 해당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첫 번째 회의가 좌익단체들과 인권위 내 노조 등의 반대로 무산됐던 점 때문에 이날 인권위에는 우파 성향 국민들이 대거 몰려갔습니다. 이들 시민들은 인권위 1층 로비와 지하 1, 2층 주차장 등 건물 내부 곳곳에 대기해서 이 안건에 반대하는 좌익단체들의 회의 저지를 막는 필사적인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또 회의가 열리는 14층 복도 내 엘리베이터 앞에서도 대기해서 좌익단체나 인권위 내 좌익 성향 노조원들이 회의를 막는 것을 저지했습니다. 이들의 노력 덕분에 좌익단체와 인권위 노조원들이 회의 개최를 막는 것을 저지하게 됐고, 이에 따라 이들은 회의 개최 1시간쯤 전인 오후 2시쯤 건물 밖으로 해산했습니다. 오늘 회의가 진행되는 동안 윤 대통령을 지지하는 시민들과 좌파 성향 유튜버 사이에 고성과 욕설이 오가는 등 대치가 이어지기도 했지만 큰 물리적 충돌은 없었습니다. 안건이 가결됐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애국 시민들은 윤석열 대통령 이름을 연호하기도 했습니다.
앞서 회의 시간이 임박하자 윤석열 대통령 지지자들 수십 명이 1층 로비로 가서 탄핵 무효 방어권 보장을 외치기도 했습니다. 태극기와 성조기를 흔들던 이들은 방청권이 있는 사람 외에는 출입이 어렵다는 인권위 쪽의 설명에 대해 항의하기도 했습니다. 또 회의에 앞서 국민의힘 박충권 조배숙 의원과 더불어민주당 고민정, 박홍배, 서미화 의원 등 여야 의원들이 안건에 대한 찬반 입장을 전달하려고 인권위를 찾기도 했습니다. 경찰은 오늘 인권위 앞에 기동대 2개 부대 120여 명을 투입하는 등 혹시 모를 물리적 충돌에 대비해서 경비태세를 강화했습니다. 당초 소위 국가인권위원회 바로잡기 공동행동 등 좌파 성향 단체들은 인권위 앞에서 안건 재상정 반대 기자회견을 예고했으나 애국시민들이 대거 인권위로 가자 이 기자회견을 취소했습니다. 이들 좌파 단체들은 인권위의 극우 세력이 결집해 난동을 부리고 있어 참여자 안전이 보장되지 않는 관계로 기자회견을 취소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서 전해드릴 소식은 법원이 윤석열 대통령 구속 취소 청구 신문을 오는 20일 날 개최한다는 내용입니다. 서울중앙지법 형사 25부는 오늘 12.3 비상계엄과 관련해서 이른바 내란죄 혐의로 구속 수감 중인 윤석열 대통령이 청구한 구속 취소에 대한 신문 기일을 오는 2월 20일로 정했습니다. 이날 즉 2월 20일은 윤 대통령에 대한 첫 공판 준비 기일이기도 합니다. 구속 취소는 법이 정한 피고인 또는 피의자 석방제도 중 하나입니다. 형사소송법에는 구속 사유가 없거나 소멸된 때 법원은 피고인의 구속을 취소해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구속 사유가 없거나 소멸된 때는 피고인이 도망 또는 증거인멸 염려가 전혀 없게 된 경우, 죄를 범했다고 의심할 만한 사유가 없어졌을 때, 구속기간이 지났으나 아직 석방되지 않은 경우 등을 말합니다. 윤 대통령 변호인단은 구속기간이 지난달 25일 만료됐는데 검찰이 윤 대통령을 다음 날인 지난달 26일 기소했다면서 현재 불법 구금 상태인 만큼 구속이 취소돼야 한다고 강조하면서 지난 4일 구속 취소를 법원에 청구했습니다. 대법원 형사소송규칙은 구속 취소의 청구를 받은 법원은 7일 이내에 그에 관한 결정을 해야 한다고 정해놨지만 이는 특별한 사정이 없을 때이고 벌칙 조항도 없습니다. 이에 따라 당초 오늘이나 혹은 내일 중 구속 취소에 관한 법원의 결정이 나올 것으로 그렇게 예상됐지만 법원은 20일 신문을 거쳐서 구속 취소 여부를 결정하겠다고 밝힌 것입니다.
법원 관계자는 구속 취소 사건에서 신문은 필수적인 절차는 아니지만 전례가 없지도 않고 재판부가 개별 사안에 따라 판단하는 것이라면서 재판부가 이번 사안의 경우 특별한 사정이 있다고 보고 기한 즉 7일을 넘어 피고인 측을 신문하기로 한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통상 구속된 뒤에는 보석 청구를 하는 경우가 많지만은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은 보석 청구가 아니라 구속 취소 청구를 했습니다. 이는 그동안 윤 대통령에 대한 체포부터 구속 그리고 구속 기소까지의 거의 전 과정에서 온갖 불법이 저질러졌기 때문에 그 같은 구속을 인정할 수 없다. 그래서 보석 청구가 아니라 구속 취소 청구를 하겠다. 이런 의지로 보입니다. 한편 오늘 인권위에서 헌법재판소에 윤석열 대통령의 방어권을 보장하라는 권고안을 6대4로 가결시킨 것과 관련해서 해군사관학교 출신으로 해군 장교를 지냈던 권오현 전 동명대학교 교수는 너무도 당연한 건데 맨날 깨지다가 하도 오랜만에 일승하니 눈물까지 나려 한다면서 2030 청년들아 애썼다. 너희들이 이 승리의 주인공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권오현 교수의 이 같은 심정에 공감하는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이 정말 많을 거로 생각합니다. 오늘의 이 일승 위에 앞으로도 여러 가지 승리의 기록이 이어지기를 정말로 정말로 간곡히 기대하는 바입니다. 지금까지 권순활TV였습니다. 고맙습니다.